그래서 정권을 찾아와야 되고 뭐 검찰 독재 맞서야 되고 이런 얘기는 다 했지만 실제로 둘이 뭐 같이 할 수 있는 거는 별로 없을 거예요. 아마 어, 그런 얘기도 좀 있었던 것 같은데 뭐 가짜뉴스에 현혹돼서 분열되면 안 된다라는 거는 이 내부가 조금 문재인 대통령을 출당 요구도 지금 있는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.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을 참배하고요. 문재인 대통령을 전 대통령을 예방했습니다. 여러모로 의미가 있는 상황이지요.
예, 그 뭐, 어, 이재명 대표는 음, 재판 결과만 일 심 선고가 지금 예고되어 있는 거고, 어, 선거법 위반 중에 이제 그 김문기 성남시장 시절 때는 잘 몰랐다 한 거는 이제 처음 나와서 음, 그에 대한 다, 대답도 했더라고요.
음. 얼마 전에 결심 공판이 있었어요.
예, 그 있어서 그것도 뭐, 뭐 본인이 뭐, 뭐 낚시도 같이 골프도 한 거 사실 자체는 인정을 했는데 기억은 잘 안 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고, 그걸 이제 판사가 판단하겠죠.
네.
그거하고 이제 백현동 건, 어, 압력, 국토부 압력 받아서 했다 이런 얘기인데, 이 두 건에 대한 선고 공판이 지금 시월 달 정도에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, 위증교사 문제도 어, 요것도 지금 저 작년에 유창훈 판사가 영장 기각할 때 혐의가 다 뭐 소명됐기 때문에 굳이 구속수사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해서 영장 기각한 사유 중에 하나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 두 개의 판단이 다가오고 있고, 문재인 대통령 지금 수사가 시작되고 있지 않습니까?
음.
지금 피의자로 적시됐다고 하는 건데 문다혜 씨 관련해 갖고, 예, 그 수사에서 끝나는 건지 저걸 시점으로 다시 전부 다 울산 사건부터 탈원전 사건부터 대북 그 어민들 그 북송 사건부터 또 뭐 서해 그 공무원 피격 사건부터 그게 뭐 줄줄이 줄줄이 있었던 것들인데 이런 것들이 다시 얘기가 되는 건지 이런 건 잘 모르겠어요.
음. 음. 딱복, 에, 북송 사건. 다시 이야기가, 정말 중요한 말씀 주셨는데, 저, 지난주에 말씀을 주셔서 저희가 높은 조회수를 찍은 영상이 있죠. 사실 보수 지지층들은 문재인 전 대통령을 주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. 그 주적으로 보고 있는 그분들은, 알겠습니다.
우리 적이란 말은 쓰지 말고 하여튼
<laughs> 주적처럼 <laughs> 알겠습니다. Like 보고 있다라는 뭐 말씀을 주셨는데, 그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말씀 주신 그 줄줄이 사건들을 다 피의자로 적시하기를 마음으로 원할 거예요.
음 그러겠죠.
그쵸. 우리 얼마나 적폐 수사하면서 그 칼날을 휘둘렀느냐, 피냄새를 풍겼느냐, 왜 안 하느냐라고 마음일 텐데, 그러나 이 문대시 사건도 사 년 동안 묵혀놨다가 이제서 한 것처, 한 것으로서 얼추어 추정컨대 다른 사건들은 할 의지가 없으신 거 아닐까요? 그냥 제일 작은 거 하나 하는 거 아니에요?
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그건 뭐 우리가 예단할 건 아니고 지금 법무부 장관, 검찰총장 바뀌었으니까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
네. 예. 네.
다만 제가 그때 적폐 수사 할 당시에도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.
네.
지금 이명박 정부, 박정희, 박근혜 정부의 적폐를 수사한다 그러는데 당신들이 문재인 정부에서 음, 안 할 것 같은 음, 적폐가 있냐. 내가 보기엔 다 할 것 같다.
음.
그리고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을 구속시키고 있는데 이 중에 내가 보기엔 절반 이상 구속시킬 필요 없는 사건들이다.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특활비, 특활비라든가 뭐, 뭐, 뭐 블랙리스트 이런 것들이 많았는데 이런 거는 불법적인 거면 이건 그동안 관행적으로 해왔는지 모르겠지만 이건 하면 안 되는 거다.
스케치권 네 명.
법적으로 허용되는 게 아니다. 그래서 검찰도 어, 이거는 불구속 기소하고 판사도 뭐, 뭐 집행유예형 정도로 고쳐라. 그러고 이거는 이건 잘못된 거다.
오.
아무리 당신들이 관행적으로 해왔던 거라고 하더라도 이건 하면 안 되는 거다.
음.
더 이상. 그 정도 하면 되지. 이걸 다 관행적으로 해왔던 걸 구속을 시켰던 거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어, 그 기준으로 보면 어, 그 기준에 맞춰 그 잣대는 저기 있잖아요 지금.
진짜 합리적이세요. 음.
근데 갑자기 뭐 아, 그 잣대에 맞추 이게 도덕적 기준을 낮춰 해놓고 이제 와서 에, 에, 낮춰놓은 다음에 그거는
지금 이, 이렇게 늘려놨거든요. 음. 음. 우리는, 우리는 정권 탄압이다라고 할 경우에는 음, 자가당착인 상황인데, 네.
이게 그렇게 얘기할 수 그 호소력이 있겠냐. 그래서 어쨌든 만나서 이게 그 뭐 검찰 그래 정권을 찾아와야 되고 뭐 검찰 독재 맞서야 되고 이런 얘기는 다 했지만 실제로 둘이 뭐 같이 할 수 있는 거는 별로 없을 거예요. 아마 어, 그런 얘기도 좀 있었던 것 같은데 뭐 가짜 뉴스에 현혹돼서 분열되면 안 된다라는 거는 이 내부가 조금 문재인 대통령을 출당 요구도 지금 있는 거 아닙니까? 예, 그, 그리고 지난번에도, 예, 지난번에 뭐 문재인 대통령이 박찬대 원내대표 왔을 때도 더민주혁신위를 겨냥해서 직설적으로 얘기도 했어요.
그러니까요. 예. 집회도 예고가 됐었고, 예.
예, 그런 얘기도 있었고, 야, 이건 이재명 대표의 선거가 다가오고 있고, 뭐 김경수 지사의 귀국이 예고되어 있고, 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점점, 아, 그래, 뭐 하여튼, 예, 예, 그래서 뭐, 예, 그런 거가 있어서, 음, 아무래도 그 아내가 지금은 이제 그 같이 싸워야 되니까, 어, 뭐 여당도 어, 더 이상 그 대통령실과 한동훈 대표 당가의 그 균열을 보이면 안 된다.
예. 잠깐 왔다 가셨어요? 예, 잠깐 왔다 가셨습니다. 살짝. <laughs> 네. 네.
의대 증원 문제도 그렇고 이쪽도 지금 수사와 재판이 진행되는 동안 우리도 여기 분열되면 안 된다.
전선제, 예.
이 양쪽 다 비슷한 것 같아요.
그러고 보니 말씀 듣고 보니 피의자와 예비 피의자의 <laughs> 만남이었네요.
뭐 저기 그 한동훈 대표는 뭐, 아, 저, 저기 이재명 대표는 뭐 피고인이죠.
피고인.
피의자가 아니라 그, 그리고 이제 어, 이제 문재인 대표는 이제 피의자로 적시가 됐다고 하니까, 아,
<laughs> 네. 네. 피의자. 예. 맞네요. 피고인과 예비 피고인의 만남인 건데, 그래서 그런지 오늘 그 자리를 함께 했던 진성준 정책위원장이 이번에 유독 문 대통령께서 유독 반갑게 우리를 맞이해 주셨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 정말 근거 없습니다. 제 뇌피셜입니다. 그 얘기를 듣고 있으니 혹시 유독, 유독 반기셨다라는 말씀에 음, 코로나로 좀 몸도 많이 아프셨는데 상하셨는데 어디 어떠셨습니까? 라고도 뭐 여쭤보시고요. 그 얘기를 들으니 음, 뭔가 이재명 대표 측을, 음, 과 이, 이 윤 대통령 사이에서 뭔가 좀 부탁할 게 있나 하는 생각까지 들더라고요.
어, 누가 어떻게?
문재인 대통령이 가족이 지금 달려져 있잖아요.
어.
가족이 지금 피의자들이 돼버리다 보니 아이 이재명 대표님 좀 윤 정권 국정 운영에도 좀 협조 좀 해주시고 <laughs> 어?
아이 뭐.
우리 야당도 한 몫, 한, 한, 하나가 돼서 싸우고.
아니, 대통령까지 지내셨는데 지금, 지금 뭐 재판 결과에 따라서 뭐 정치 미래가 아니라 인생의 미래가 어떻게 달라질지 모르는 분한테 자기 딸 문제를, 딸 문제는 그것이 다 혐의로 밝혀지더라도 뭐 이재명 대표가 받고 있는 혐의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가-, 예, 그런 부탁은 안 했을 것이라고 저는 보고요.
네. 네. 음. 예. 피, 세 발의 피죠. 아, 예.
하고 싶어도 뭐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좀 보고, 지금은 이미 뭐 그 상당한 정도까지 다 진행들이 됐기 때문에, 예, 그 어쨌든 좀 그 야당도 뭔가 지금 불안 요소가 있는 거 아닙니까? 대표가 이제 재판 결과를 앞두고 있으니까 그 뒤까지는 조금 뭐 그냥 갈 것 같고, 어쨌든 조국 대표까지 포함해서 갈등이나 긴장들은 다 있지만, 그러니까 조국 대표, 뭐 문재인 대표, 이, 문재인 대통령, 이재명 대표 요 세력 간에 있지만 눈에 띄게 지금 여권처럼 분열돼 있지는 않죠.
아예 뭐 반명은 구심점이 아예 없는 상황이잖아요. 음.
뭐 대통령이 뭐 그래도 구심이죠.
음.
그 역할을 지금 안 하시지만 언제 되면 갑자기 이제 뭐 대선주자들이 그 재판 결과에 따라 다른데 뭐 김동연 지사라든가 김부겸 총리라든가 뭐 김, 김경수 지사라든가 또 다른 분이든 이런 분들이 움직일 수도 있는 거죠.
음.
그러나 움직이는 타이밍은 일단 재판 결과가 둘 다 당선 무효형 밑으로 나오면 이재명 대표는 공고해지는 거고, 둘 중에 하나가 나오면 약간의 균열이 있는 거고, 둘 다 당선 무효형이 나왔다. 그거는 이제 선거법은 백만 원 이상형이고, 이건 금고형 이상이면 그렇게 나오면 그때부터는 이제 시끄러워지는 거죠.
음.
야, 이 두 개 파고, 그럼 두 개만 있겠어요? 오는 재판들, 대북송금이라든가 백현동이라든가 에프씨 서울이라든가 대장동도 물론 배임도 있지만 거기 제삼자 뇌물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미칠 영향들 이런 것까지 감안하면 야, 이거 우리가 다 넘을 수 있을까? 이런 생각들이 민주당 내에 있겠고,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움직임이 있겠죠.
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대법원이 선고를 연기했던 우리 대법원이 대놓고 연기란 표현은 쓰지 않겠지만 그냥 질질 끌 경우, 그래서 확정 판결을 내지 않을 경우 가능성도 있잖아요.
그 감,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까? 법조니까 더 잘 알 테지만 이미 너무 지금 끄는 거고, 선거법은 음. 원래 이렇게 끌 사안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이미 너무 끌었고, 어, 미국은 좀 우리하고 좀 다르죠. 미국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, 에, 면책특권과 관련돼서 굉장히 넓게, 그러니까 대통령, 그거는 처음에 민주주의를 고안할 당시부터, 어, 대통령이 내려올 수 있어야 되는데 믿고서 보복당하지 않는다.
영향을 미치죠.
그 원칙이 매우 중요해. 그래서 현직일 때 대통령이 무리하지 않게 한다. 이런 원칙이 있어서 그렇게 한 거고, 우린 좀 경우가 좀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뭐 대통령이 이미 너무 많은 대통령이 감옥에 갔다 왔잖아요.
마지막 질문으로 저희 골프 안 치시잖아요, 대표님은요.
예.
혹시 낚시는 하세요?
낚시 않아요.
낚시도 안 하세요?
아, 제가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
어, 갑자기.
바둑하시잖아요.
아, 그럼 뭐,
바둑은 굉장히 잘 치시는 걸로 아는데, 안 하시는 건데.
아, 아니, 바둑은, 아, 잘 못 둡니다만 바둑은 좋아하죠. 잘 두지 못하고.
알겠습니다. 바둑 같이 둔 분들 얼굴 기억 못 하시나요?
아, 그 골프 낚시. <laughs> 아, 근데 저는 뭐, 뭐. 근데 그게 이제 그 성남시장 시절에는 이제 김문기란 분 내가 몰랐다.
예.
그러다가 이제 증인, 증거 뭐 이렇게 막 나오니까 증언도 나오고 막 그러니까 사람을 안다는 것의 의미가 뭐냐 이렇게 이제 바꾼 거예요. 그러니까 골프 낚시도 이번에 보니까 증거 자료를 이제 아, 다 옆에 사진도 있고 다 있으니까 근데 기억에 나지 않는다.
치긴 쳤더라.
잘.
난 누군지 모른다.
그래 이제 그런데 그렇게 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그 재판부가 어떻게 판단할지 이 문제가 하나 있고, 어 제가 계속 저는 뭐 법, 법조인은 아닙니다만 민주당과 관련된 우려하면서 일관되게 얘기한 게 있어요.
음.
이 사법 리스크를 정치적으로 돌파하려고 하지 마라. 그건 팔십 년대 방식이고 그땐 그렇게 해도 민심을 얻을 수 있는데 지금 그러지 않은데, 정치로 돌파한다는 의미는 재판부나 이런 수사 이런 거를 다 우리가 인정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반성할 수가 없는 거고, 반성하지 않으면 판사가 재량권 봐줄 수가 없는 거다. 그 지금 정경심 교수를 필두로 해서 쭉 나오는 판결이 예상보다 세게들 나오는데 전 정경심 교수님이 사 년 나올 줄 몰랐어요. 근데 거기도 보면 반성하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점들이 어떤 영향을 미칠까. 선거법이든 뭐든 그걸 뭐 인정하고 반성하는 하에서 재량적으로 봐줄 텐데 그런 점에 대한 우려는 좀 있습니다.
야, 어렵겠습니다.
예.
정치냐 구형이냐, 정치냐 선고냐. 예.
예, 그거 다 어렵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